두 번째 키워드도 기다리고 있는데요. 바로 원전입니다. 많이 궁금하셨을 것 같아요. 미국 상무부 장관이 한국의 대미 투자금 일부를 미국 내 원전 건설에 우선적으로 투입을 하겠다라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우등생이잖아요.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해주셨어요. 이 AI 섹터가 계속 성장하기 위해서는 밥이 필요한데 그 밥을 감당할 수 있는 섹터가 원전이다라고 설명을 해주신 기억이 나거든요. 어떤가요? 괜찮은가요?
101점입니다. 100점을 넘어섰어요.
오.
지난주 우리가 교육했던 내용을 너무 잘 이해하고 계시는데, 자, 우리나라 원전 글로벌 경쟁력은? 이라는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제가 여기에 대해서 너무너무 할 말이 많습니다. 이 부분을 먼저 좀 볼게요. 준비해온 것보다 이 부분을. 우리나라는요, 글로벌 우리가 원전 기업 중에서 능력이 top tier입니다. Top tier. 미국은요, 설계에 강합니다. 미국은 설계에 강해요. 우리나라는 건설에 강합니다. 최근에 올해 조금 미국 관련해서 우리가 시끄러웠던 이슈가 있었죠. 우리나라의 기술자들이 미국에 가서 2차 전지 관련 공장들 이 건설에 도움을 주고 있었죠. 어떻게 해버렸어요, 미국이? 불법 체류자 취급을 해버렸죠. 그만큼 미국은 지금 제조업이 무너져 버렸습니다. 제조업이 무너져 버렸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고급 인력에 손을 많이 벌려야 되는 실정인데요. 원전도 똑같습니다. 미국은 설계는 잘합니다. 설계는. 근데 이건 반도체 섹터도 똑같습니다. 반도체 섹터도 미국은 설계를 잘합니다. 설계를. 그럼 우리나라는 어떤 걸 잘할까요? 생산을 잘합니다. 생산을 잘합니다. 유일하게 원전 건설 관련해서 라이벌인 국가 어디일까요? 야, 또 일본이네요. 또 일본입니다. 또 일본인데 일본은 한 가지 큰 리스크를 본인들이 보여줘 버렸습니다. 불행한 일이죠. 후쿠시마 원전 사고. 우리나라 그리고 일본 기업 원전 관련해서 수주 싸움이 나면요, 우리나라가 90% 이상 수주를 가져오는 구조입니다. 가져오는 구조예요. 그러면 시청자분들, 왜 지금 원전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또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예요. 바로 이 부분입니다. 지금 현재 글로벌 산업군 중에 가장 뜨거운 섹터는 AI 산업군이죠. 그리고 대표되는 기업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구글, 메타. 이 대표적인 AI 기업들이 하는 말이 어떤 거죠? SMR, 소형 모듈 원전을 사용해야 된다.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원전 기반 전력이 필요하다. 구글 같은 경우에는 자체 소형 모듈 원전이 필요하다.
왜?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왜? 도대체 왜? 도대체 왜? 이유는요. 이 AI 기업이 사용하는 전력량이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상상하는 그 이상입니다. AI 기업의 데이터 센터, 하나의 데이터 센터가 하루에 이용하는 전력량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봤을 때 15만 가구가 이용하는 전력량과 동일합니다. 더 쉽게 말씀드리자면 AI 섹터는 이거예요. 돼지라는 거예요. 돼지. 밥을 많이 먹는 돼지예요. 돼지. 돼지가 살이 찌기 위해서는 어떤 게 많이 필요하죠? 사료가 많이 필요하죠. 사료. 사료를 많이 줘야지 돼지들이 살이 많이 찌겠죠. 똑같습니다. AI 섹터가 발전하면서 살이 찌려면은 AI 섹터의 밥인 전력이 많이 필요한 거예요. 전력이 아주 많이 필요한 겁니다. 아주 많이. 제가 여기에서 이 지점에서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질문 드리고 싶은데 이화영 MC에게 질문해 볼게요. 이화영 MC.
네.
지금 이 설명 들어보니까 원전 섹터, 이 AI 기업이 성장하기 위해서 이 AI 기업의 쌀인 전력 수요가 많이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은 드시죠?
예. 네.
그러면 우리가 기본 상식적으로 전력을 공급함에 있어서 원전이 1등이라고 생각하세요?
네.
아니라고 생각하세요? 네, 상식으로.
원전이 상식으로 1등은 아닐 것 같은데요.
네. 그래요? 1등이에요?
1등은, 아, 진짜요?
예, 원전이 1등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원전 원전 하는 거예요.
<laughs> 네.
예, 원전이 1등입니다.
아.
예, 원전이 가장 많은 전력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미국 같은 경우에 이런 게 있어요. 우리나라와 일본 7,500억 달러 투자 유치 받았죠. 이 7,500억 달러를 미국 내 원전 건설에 가장 우선 사용하겠다고 선언했어요. 대규모 자금이 원전 건설에 들어갈 거라는 거죠. 아시겠죠? 그럼 여기에서 또 논리가 완성이 되네요. 자, 미국은 7,500억 달러라는 큰 자금을 원전 건설에 우선적으로 사용을 하는데 천윤재 기장이 말해주길 미국은 설계는 잘해. 그렇죠? 미국은 설계를 잘해. 근데 미국은 뭘 못한다고 했죠? 제조는 못한다고 했잖아. 제조를 할 수 있는 나라는 우리나라 그리고 일본밖에 없어요. 현재로서는 경쟁력 있게. 제가 또 설명해 드렸죠. 유일한 라이벌이 일본인데 일본은 후쿠시마 원전이 있었네요. 사건이. 글로벌 시장에서 그렇게 좋게 보질 않아요.
느낌이 딱 오시죠. 머릿속에 느낌표가 딱 하고 나오셔야 되는 겁니다. 아, 원전 산업은 성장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우리나라 원전 기업 역시도 성장할 수밖에 없구나. 지금 방향성은 원전 섹터가 맞구나. 논리적으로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이해가 되셔야 되는 겁니다. 그냥 제가 이 앞에 나와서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원전 섹터가 지금 상승 고도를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잘 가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 매수하시면 돼요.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투자가 아닙니다. 논리적으로 내가 이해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왜 이 업종을 봐야 하는지. 그 논리 제가 해결해 드렸죠. 왜 우리가 지금 시점에 원전 섹터를 봐야 하는 건지. 근데 원전이 종목군이 상당히 많습니다. 원전의 value chain이 있습니다. 설계가 있고요. 그리고 2단계로 주기기 제작이 있습니다. 원자로죠. 자, 세 번째가 주기기를 도와주는 보조기기가 있고요. 네 번째가 시공이고 다섯 번째가 운영입니다. 그러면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잘 따라오고 계시는지 질문할 거예요. 근데 제가 직접 질문 못 드리잖아요. 이화영 MC를 통해서 질문 드려볼게요.
네.
자, 이화영 MC, value chain이 상당히 많아요.
네. 네.
그렇죠? 그러면 1번이 설계, 2번이 주기기 제작, 3번이 보조기기, 4번이 시공, 5번이 운영이잖아요.
네.
그럼 이 안에서 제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네.
설계, 그리고 운영, 뭐 운영은 미국에서 하겠죠? 이 두 개 빼고는 다 우리나라 기업들이 경쟁력이 있는 value chain이 맞나요?
<laughs> 와, 진짜 어렵네요.
맞을까요?
맞을 것 같아요.
100점.
아, 진짜요? 우와.
100점입니다. 이해를 너무 잘했어요. 이해를 너무 잘했습니다.
어.
맞아요. 미국은 설계만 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미국 내에서 원전을 지었는데 이 운영권을 우리에게 주겠습니까? 말이 안 되잖아요. 하지만 그 외적인 주기기를 제작한다거나 보조기기를 제작한다거나 시공, 실제로 원자력 발전소를 건설하는 행위는 우리나라 기업이 맡을 가능성이 너무너무 크다는 거예요. 느낌표 또 머리 위에 딱 올라오시나요? 올라오셔야 됩니다. 이화영 MC 잘 따라오고 있거든요. 우리 시청자분들도 잘 따라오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지난주에요. 일주일 전에 제가 현땡땡이라는 종목을 고도상승 종목으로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알려드렸던 종목입니다. 그때도 뭐였죠? 왜 이 기업을 봐야 되느냐? 원전이었어요. 원전. 이 기업은 원전의 value chain에서 이 시공을 담당하는 기업입니다. 시공을. 원전의 value chain 내에서 시공을 담당하는 기업이에요. 한 주 만에 이런 식으로 고도 상승을 그려주고 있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죠. 하지만 오늘 이 종목을 우리가 주력으로 볼 건 아닙니다. 다음 종목입니다. 우땡이라는 기업이에요. 원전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우땡이라는 기업 잘 아실 겁니다. 이 기업은요, 원전의 value chain 내에서 보조기기를 담당하는 기업입니다. 주가의 방향성 어떻죠? 직전까지 원전 테마에 큰 재료가 없었기 때문에 하방 랠리가 조금 나와줬습니다. 하방 랠리가. 하방 추세가 이런 식으로 나와줬는데 지난달 중순부터죠. AI 섹터가 시장에서 뜨거운 감자로 떠오르는 순간 AI 섹터가 잘 되기 위해선 AI 섹터의 쌀 역할을 하는 전력이 필요한데, 그렇다면 전력을 많이 공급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발전소가 가장 효율이 좋지? 원전밖에 없는 거예요. 현재로서는 원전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이런 고도 상승 패턴이 나왔다는 거죠. 고도 상승 패턴이 나온 종목, 고도 상승 패턴이 갖춰져 있고 플러스 재료도 있죠. 재료. 이 재료는 뭡니까? 재료라는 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재료. 차트적으로 봤을 때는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인데, 그렇다면 이 재료가 무엇일까요? 재료. 이 재료가 제가 지금까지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설명드렸던 내용이에요. 미국에서 압축시켜 볼게요. 미국에서 원전을 많이 만든대. 그런데 미국에서 원전을 많이 만들게 된다면 수혜는 우리나라 기업이 받을 수밖에 없는 구조이고, 이 기업은 그 수혜의 보조기기를 담당할 만한 기업이기 때문에 이게 바로 재료가 되는 겁니다. 이런 종목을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공부하시고 이런 종목에 투자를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고대하고 기대하시는 오늘의 고도 상승 종목입니다. 차트가 좀 눈에 익죠? 이 앞전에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알려드렸던 종목인 것 같아요. 차트가 조금 눈에 익은 차트입니다. 여기에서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고도 상승 패턴의 법칙을 한 가지 알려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도 상승 패턴이 나오기 위해서는요, 반등이 시작되는 이 저점과 그 다음 저점이 최소한 평행이나 상승각을 그려줘야 됩니다. 평행이나 상승각을 그려줘야 된다. 그러면 이 기초가 되는 선이 고도 상승 선이 되는 겁니다. 항공기가 올라가기 위한 고도 상승 선이 되는 거예요. 그 이후에 이 고도 상승선을 무너뜨리지 않고 이런 식으로 주가가 올라가 준다면 이게 바로 고도 상승 패턴이다. 특히 고도 상승 MN 고도 상승 패턴이다 라고 부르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잠시 후에 제가 정확하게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고도 상승 종목이 궁금하시다. 그리고 오늘 또 제가 말씀드렸던 원전 관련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공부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화영 MC의 안내를 집중 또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런데 제가 질문이 하나 있는데 짧게 들어봐도 괜찮을까요?
네,
밥을 감당할 수 있는 섹터가 원전이라고 하셨잖아요.
맞아요.
그런데 상식적으로 제가 생각했을 때 신재생 에너지는 어떨까 생각이 드는데 그걸로 좀 부족한 걸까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신재생 에너지도 분명히 좋은 우리가 이 자원이긴 하지만 지금 날씨 추워졌죠.
네.
추워지고 또 우리 장마 때는 태양이 안 보이죠.
네.
전력 수요율이 좀 떨어지겠죠. 풍력도 우리가 어떤 날은 바람이 상당히 세게 부는 날이 있습니다. 그런 날은 발전이 많이 되겠죠. 한데 바람이 안 부는 날도 있어요. 그런 날은 발전량이 떨어지겠죠. 안정적으로 전력을 공급하기 위해서는 원전이고, 그리고 화석연료도 있습니다. 화석연료, 우리 화석발전소도 있는데, 화력발전소도 있는데 그 부분은 뭐가 많이 나와요? 공해가 많이 나오잖아. 이산화탄소가. 그렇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원전이 가장 좋은 대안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오늘 준비하신 수익으로 가는 비행 티켓을 방금 공개를 해주신 거죠?
맞습니다.
그러면 제가 QR코드 안내 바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시장에서 중요한 흐름과 키워드 정리해봤고요. 아, 이런 시기에는 나도 한번 내 포트폴리오에 담아보고 싶다라는 생각 슬쩍 드실 것 같아요. 그럼 이 모멘텀을 이어갈 수 있는 진짜 종목은 과연 어떤 종목일까요? 특별하게 천윤재 기장이 직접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 오마이주식의 천윤재 기장이 자신만의 분석법으로 골라온 수익으로 가는 비행 티켓 종목을 챙겨 오셨다고 하는데요. 화면 아래에 보이시면 또 QR코드 보이실 텐니다. 휴대전화 카메라만 열고 갖다 대시면 바로 링크가 뜨겠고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바로 참여 가능합니다. 그럼 QR코드로 입장 가능한 소통방 들어오시면 어떤 걸 받아갈 수 있는지 궁금하시죠? 먼저 마치 수익으로 가는 비행 티켓처럼 기분 좋은 핵심 종목을 드리겠고요. 여기에 기장만의 노하우가 듬뿍 담긴 투자 꿀팁까지 저희가 아낌없이 공유해드릴 예정입니다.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즐겁고 가볍게 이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잠시 교육 핵심 포인트 다시 정리하고 돌아오도록 하죠.